자상한 척한 사기꾼이 아닐까요? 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자상함에 가려진 남편의 진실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결혼 생활 동안 남편은 어떤 사람이었는지 여쭤보면 가정적이고 아이들에게 잘하고 자상한 남편이어서 주변에서 인꼬부부라고 했고 이런 남편이 세상에 어딨냐고 칭찬이 자자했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런 남편을 자랑스러워했고 한치의 의심도 없이 믿고 아빠처럼 의지하고 살아왔던 아내분들이 남편의 외도를 알고 더 큰 충격에 빠지게 됩니다. 자상한 사람은 착함을 기준으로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심성이 착하고 자상한 사람, 두 번째는 심성은 착하지 않은데 자상만 한 사람. 그렇다면 이 둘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심성이 착하고 자상한 남자는 바람을 피지 않습니다. 심성이 착한 사람은 도덕성이 아주 높고 있기 때문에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자상만 한 남자는 바람을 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들의 남편은 착하고 자상한 남편인가요? 아니면 자상만 한 남편인가요? 자상만 한 남편이라면 오늘 방송을 집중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자상한 남자들이 자신의 아내에게만 자상할까요? 밖에서 만나게 되는 주변인들, 특히 여자들에게도 똑같이 자상하게 대합니다. 자상한 사람들은 대부분 말도 천천히 하고 여자들의 말에 공감도 잘해주고 매너도 세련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애 시절에 아내와 연애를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온갖 미사여구와 선물 공세로 꼬셨을 겁니다. 그런 태도를 보고 이 사람이 나보다 나이가 많아도 나보다 학벌이나 경제력 혹은 집안이 기울어도 아, 자상하니까 자상하면 되지 라고 생각하고 결혼을 하게 됩니다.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듯이 무엇이든 과한 것은 좋지 않습니다. Too much. 너무 친절하고 너무 잘해주고 너무 자상하다면 뭔가 목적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목적을 달성하고 나서 그들이 과연 그 가짜 자상한 태도를 변함없이 길게 지속할 수 있을까요? 물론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이 목적을 달성한 이후에는 자신의 민낯을 드러내게 됩니다. 더 이상 자상하지 않거나 자상하지만 다른 이성에게 아내와 결혼하기 위해서 연애 시절 했던 말과 행동들을 그대로 하면서 여자를 만나거나 성관계를 맺거나 불륜관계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유형의 남자들은 먹잇감을 선택을 해서 온갖 목표 대상인 거죠. 온갖 방법으로 구애를 하고 그 여자가 자신에게 넘어오는 것에 짜릿함과 쾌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간녀라고 하더라도 자신에게 완전히 넘어오면 자신의 마음대로 이용합니다. 그럼 이때부터는 재미가 없어지게 됩니다. 여러분들 그런 말 아시죠? 잡은 물고기 이야기 아시죠? 네, 꼬셔서 넘어오는 것에서 쾌감을 느끼는데 이미 넘어왔으니까요. 이때부터는 최선을 다해서 행동하던 태도에서 갑자기 돌변해서 연락도 잘 안 되고 또 더 이상 자상하지도 않습니다. 그럼 잘해주던 남자가 갑자기 태도가 바뀌면 온갖 걱정도 하고 여자들은 점점 집착을 하게 됩니다. 이때 이런 남자들은 또다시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다른 대상을 찾고 있을 겁니다. 목표 대상을 정해서 또 지극정성으로 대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남자들이 바로 여자를 갈아치우면서 평생 바람을 피게 되는 것입니다. 평생 바람인 경우에는 대부분이 가정을 깨고 싶어하는 마음은 없습니다. 하지만 근래에는 평생 바람 유형임에도 가정을 깨고 상간녀와의 만남을 지속하려는 부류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상간녀의 경제력이나 섹스, 궁합 등이 자신의 아내보다 더 낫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나 자신보다 더 여우 같은 여자를 만났을 경우입니다. 자상했던 남편이 갑자기 돌변해서 가출을 하고 자신은 원래부터 아내와 맞지 않았다고 주장을 하면서 이혼을 요구합니다. 차라리 외도 상황 이전부터 원래 부부 사이가 좋지 않고 아내에게도 대면대면 대하고 자상하지 않았더라면, 퉁명스러웠더라면 차라리 남편의 외도 상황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게 그나마 나았을지도 모릅니다. 자상함이 곧 나에 대한 사랑이라고 믿었고 내가 무슨 행동을 해도 항상 내 편이 될 거라 믿었고 다 받아주었던 그런 남편이, 그리고 아빠처럼 믿고 믿음직스러웠던 그 남편이 예전에는 내가 본 적이 없는 싸늘하고 차가운 표정을 하고 입을 닫고 대화를 거부하고 아내를 투명인간 취급을 하면 아내분들은 그 상황이 믿기지도 않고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고통이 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요. 만번 양보를 해서 그래, 니도 인간이니 바람은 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런데 바람을 들키고 나서 내가 알던 남편이 아닌 전혀 다른 사람의 모습으로 가출도 하고 이혼을 종용하는 남편들은 과연 진짜 자상한 남자였을까요? 자상한 척한 사기꾼이 아닐까요? 이때 아내분들은 아파하고 울고만 있을 것이 아니라 냉철하게 내 남편에 대한 객관적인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이 사람이 자상한 척 하면서 나한테 다가와서 결혼까지 한 이유는 뭐였을까? 이 사람의 행동이 과연 진실된 행동이었을까? 객관적으로 아내가 아닌 제삼자의 눈으로 바라보시고 그 사람의 진실을 파악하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내 마음에 남아있는 남편에 대한 기대, 연민, 사랑 이런 감정들을 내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만 덜 아파할 수가 있습니다. 현실을 직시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남편의 가짜 자상함에 속은 겁니다. 자상한 척 한 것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상함에 큰 의미를 두고 살아왔던 결혼 생활에서 그 자상함을 걷어내고 남편을 바라보셔야 합니다. 자상했던 남편이 갑자기 싸늘해지고 말이 없어지고 아이들에게만 잘하고 아내에게는 대면대면하게 대한다면 지금 어쩌면 다른 대상에게 그 자상한 척을 하고 바람을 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예전에 나에게 잘해주고 자상했던 시절이 너무 그립고 차가워진 남편이 모두 내 잘못이라고 자책하지 마세요. 물론 자신에 대한 성찰은 필요하지만 남편은 원래부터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의 본래 모습을 감추고 살아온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남편이 자상하든 자상하지 않든 본질은 바람을 핀 것이고, 바람을 핀 남편에게 온갖 연민의 마음에 젖어들어서 울고만 있지 마세요. 상담하면 울고 계신 분들 너무 많거든요. 원래 남편과 아내는 피를 나눈 형제도 아니었고 혈육도 아니었고 각자 다르게 살아온 남, 남이었습니다. 남인데 그렇게 나 자신은 챙기지 않고 남편에 대한 미련과 연민에 빠져서 고통스러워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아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남편이 바람이 난 것이고 남편이 해서는 안 되는 잘못된 행동을 한 것입니다. 아내 잘못이 아닙니다. 자책하지도 말고 그런 남편에게 매달려서 울지도 마세요. 그건 자신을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이 하는 행동이 아닙니다. 남편에게 집착하지 마시고 현명하고 지혜롭게 외도 상황을 정리하는데 나는 간다 my way, 아내분이 거기에 더 집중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을 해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Have a sweet mind detox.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